올 여름은 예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무더웠던 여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여름이 언제나 지나갈까 하는 마음도 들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계절의 순환은 여지없이 우리 가운데 찾아옴으로써 요즘은 아침과 저녁으로 제법 한기를 느낄 정도로 제법 쌀쌀하고 추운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환절기에 각별하게 건강관리 잘 하셔서 영육간에 건강한 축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 중에 산상수훈의 내용에 있는 말씀 중에 일부분의 말씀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과 전통을 내세우며 예수님께서 선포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열매 없이 잎만 무성한 나무처럼 가르칠 때는 그럴듯하게 듣고 또 행함으로 실천할 것 같았지만 실제적인 삶 속에서는 책임 있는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나무와 열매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나무를 보면은, 열매를 보면은 그 나무를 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7절서부터 20절까지 한번 읽어줘 보세요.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이러보건대 열매는 나무를 최종 평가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이요? 열매가. 부디 저와 여러분은 농부 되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룩한 열매를 많이 많이 맺고 거둬들여서 천국 곳간에 넉넉히 수북이 가득 채워서 채울 수 있는 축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좋은 나무와 나쁜 열매가 나오는데 이 좋은 나무가 상징하는 것이 있고 나쁜 나무가 상징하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나쁜 나무는 거짓 선지자를 말하는 것인데 좋은 나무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 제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 이런 자로 비유한 것이지요. 나쁜 나무인 거짓 선지자들은 말로는 자신들을 아주 그럴듯하게 말로 아주 막 번지르 참기름 발랐는데 번지르하게 말을 잘하지요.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넘어갈 수도 있고 감언이설로 속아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열매를 보면은 나중 결과를 본다면은 틀림없이 그들의 행실은 금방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거짓 선지자에게서는 선한 열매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열매를 봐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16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그랬습니다. 딴다는 얘기, 못 딴다는 얘기예요. 딸 수 없다는 얘기죠. 가시나무에서 어떻게 포도를 따고 엉겅퀴에서 어떻게 무화과를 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했는데 열매는 헬라어로 카르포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뜻은 땅의 열매, 산물, 이익, 성과, 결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매가 단순하게 아, 나무에 달린 열매인가 보다 이렇게만 한 것이 아니라 이 카르포스라는 단어는 모든 삶에 있어 우리가 직장에 가면 월급 받지요. 그것도 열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을 받았다. 그것도 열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일을 열심히 했는데 어떤 소기의 목적성을 이뤘다. 그것도 열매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사람으로 본다면은 그 열매를 사람으로 본다면은 겉모습이 아닌 그 사람의 모습, 즉 그 삶의 열매, 행실을 통한 삶의 열매, 그 사람의 삶의 열매면 아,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구나, 좋지 않은 사람이구나, 가까이 해야 될 사람이구나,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될 사람이구나 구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외모와 배경을 중요시하기에 마치 잎과 꽃, 열매보다는 잎과 꽃에 치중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화려하고 아름다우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그의 삶의 열매에 관심을 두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체킹해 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책망을 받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이면은 대우를 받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를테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사두개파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 어른들이지요. 어른들인데 그들은 이 어른들이 예수님께 한없는 책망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책망받은 그 이유는 그들의 말은 그럴듯하게 하는데 말한 바 그 행위는 아무도 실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말은 해요. 그러나 행함은 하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된 것이죠. 그래서 구약성경 이사야서 29장 13절에 보면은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난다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으로 받지 않고 사람의 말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말씀을 받을 때 아, 사람 김재호 목사가 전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이 자리에 서서 대신 나를 통하여서 저를 통해서 말씀하신다 이렇게 하고 말씀을 받으셔야지 인간 저만 바라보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지는 않겠지만. 네. 디도서 1장 16절에 보면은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입으로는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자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닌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선한 일을 버렸다는 거 하지 않습니다. 그 선한 일을 버렸으면 그들은 무슨 일을 한다는 얘기예요? 악한 일만 골라가지고 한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누가복음 6장 46절에 보면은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나한테 주여 주여 하면서 왜 내가 말하는 말을, 내가 지시한 말을, 내가 선포한 말을 지키지 않고 행하지 않느냐. 이렇게 역설적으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20절까지인데 21절에 보면은 뭐라 그랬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멋대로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는 거예요. 행하는 자. 이 행함이 없는 믿음, 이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3장 6절 이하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이것부터 시작부터 이상하지요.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열매를 거둘 시기가 되어서 포도원 지기에게 가서 열매를 가져와라, 열매를 따와라, 무화과 열매를 따와라 그랬겠지요. 그런데 3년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무엇이냐면 열매를 충분히 맺을 수 있는 시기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얻지 못하니까 주인이 성질이 나버려서, 야, 그 나무 찍어버려라, 베버려라. 그랬더니 가온지기가 이렇게 대답하지요. 주인이요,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줘서 또 가꾸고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충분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제가 수고를 더 많이 할 테니 금년만 좀 참아달라 그러지요. 만약 금년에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찍어버리소서, 찍어버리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열매를 맺어야 될 성도들, 여러분 신앙생활 어느 정도 하면은 열매를 맺어야 되잖아요. 여전히 어린아이들처럼 옹알이하고 기저귀 차고 쭈쭈병 들고 다니고 10년이 지났는데 20년이 지났는데 직분을 받았는데도 그러고 다니면은 여러분 보기 좋아요, 안 보기 좋아요? 말은 하지 않습니다. 말은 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왜 저럴까? 그런 분들이 있지요. 뭐 대답할 필요는 없는데 너무 빨리 했네. 대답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 있지요. 속으로만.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고 다 성장한 것 같지만 어느 순간 낙심이 팍 와버리면 한순간에 그냥 팍 떨어집니다. 이건 누구나 다 경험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나 떨어진 다음에가 이제 문제죠. 떨어진 다음에 텅 하고 다시 탁 튀어 올라가야 되는데 떨어진 다음에 찰떡처럼 딱 붙어가지고 껌처럼 붙어 안 떨어지 올라가질 않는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어쩌면은 올 한 해가 2024년 올 한 해가 가온지기가 가온지기 되는 제가, 저 가온지기 주인이 아니잖아요. 주인 대신 우리 주님이 저한테 맡겨진 이 포도원에 심은 무화과나무와 같은 이 나무에 열매가 맺혀야 되는데 하나님 그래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조금만 더 참아주시면 잘 될 겁니다. 이런 어쩌면은 저를 포함한 그를 사랑하는 그 아버지를 사랑하는 중보기도 하는 이런 성도들의 어떤 간청 속에 기도 속에 어쩌면 금년이 마지막 마지노선 같은 그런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자, 오늘 제가 금방 포도나무 포도원에 심은 그 무화과나무 그 비유의 말씀 가운데 깨닫는 교훈은, 주인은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을 때는 다 생각이 있습니다. 그냥 갖다 심은 것이 아니라 포도도 열매를, 무화과나무도 열매를, 여러분 포도나무 무슨 뭐 관상수로 뭐 그거 모양 좋은 거 보려고 포도나무 심겠습니까? 무화과나무 그거 관상수로 보기 좋으라고 심는 게 아니에요. 둘 다 열매입니다. 주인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을 때는 다 생각이 계산이 있는 거야. 그냥 갖다가 심은 것이 아니라 나름대로 열매와 기대치를 가지고 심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심은 나무에 대해서는 아, 1년이 지났으니까 2년이 지났으니까 어느 정도 컸고 어느 정도 이제 열매를 기대해도 되겠구나, 이런 기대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는 것은 이 농부는 그 땅을, 공토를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공토에 땅이 노는 땅이 없이 충분한 결실 소득을 기대하면서 나무를 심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농부는 에너지와 열정이 넘치는 농부였다. 이렇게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면은 여러분 찻길 가다 보면은 길에 밭대기도 되지 않는데 찻길 옆에 한 줄 딱 심어놓고 두 줄 딱 심어놓고, 그 밭은 아니에요. 길 옆에. 그거 심어놓은 거 보셨지요? 뭐만 심어요. 이게 한국식으로 얘기하니까 금방 알아들으시네. 즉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심었어. 뭘 심었어. 그러면은 심은 사람은 거기에 관심을 둘까요, 안 둘까요? 아이고, 따먹든가 말든가 멧돼지가 와서 다 씹어 먹든가 지나가는 사람이 따가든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 새들이 못 줘서 먹으려고 막 이렇게 뭐 비닐로 덮고 망으로 덮고 울타리 쳐주고 뭐 지주대 대주고 온갖 짓을 하잖아요. 농사가 지도 않는 농사를 하면서. 그런데 그래도 그 심은 사람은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잘 안 달리는 것보다 풍성하게 달리면은 큰 밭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 더 많이 달리면 더 좋지요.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큰 밭보다 더 이 한 줄이 큰 밭보다 크면은 큰 밭 가진 사람은 성질 나서 막 밟고 지나갈 수 있고 다 뽑아갈 수 있으니까 너무 심하게 이렇게 많이 달리면 안 되겠죠. 결국 그 땅에 심겨진 무화과에 열매가 없다는 것은 농부 입장, 심어놓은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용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 뭐한테 심겼어요? 뽑아버리고 차라리 교통정리하고 끝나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결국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나무는 찍혀 불에 던져지게 되듯이 거짓 선지자들은 마지막 날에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 불에 던져지고 지옥 판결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악인의 최후의 모습이에요. 시편 1편 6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죠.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 성경의 마지막 결론 아니에요? 오늘 우리 성경에도 보면은 아름다운 열매, 19절에 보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나무가 불에 던져지듯이 이게 지금 나무 얘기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열매 맺지 못하는 성도들, 열매 맺지 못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분은 추운 날씨에 몸을 데피는 이런 불이 아니에요. 거기는 한번 들어가면은 영원토록 빠져나올 수 없는 고통과 저주가 있는, 탄식과 신음만 있는, 부르짖음만 있는, 그것이 영원토록 지속되는 것이 지옥이에요. 중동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중동 쪽의 격언이 산이 움직였다 하면은 믿어라. 산이 움직여졌다 하면 그걸 믿어라. 그러나 사람의 성격이 변했다 하는 말은 믿지 마라. 아, 참 설교 준비하면서 제가 은혜 많이 받았어요. 산이 옮겨졌다면 그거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이 변했다면은 그 사람 새 사람 돼서 그 믿지 말라는 얘기죠. 그토록 사람이 변하기 힘들지만, 사람으로서는 변하기 힘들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람도 변합니다.
하나님은 산도 옮기고 사람도 변화시킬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 귀하게 변화되어서 쓰임받는 훌륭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믿음으로 의로운 가지가 되었으니 선한 열매를 주렁주렁 맺는 축복의 주인공들, 축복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유실수는 과실을 맺기 위해서 존재하는 나무입니다. 고로 유실수가 열매가 없다. 이건 참 비참한 비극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꽃과 열매에 대한 대조적인 교훈을 꽃도 나오고 이파리 나오고 열매도 이런 비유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꽃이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한 37번 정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열매라는 단어는 자그마치 200번 이상이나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에도 보면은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주님의 참 제자는 뭘 많이 맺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무로 본다면은 열매가 많아야 되겠죠. 그 나무에 합당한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되겠지요. 자, 그렇다면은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무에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잘 붙어 있어야 돼요. 그와 같이 영적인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예수님께 잘 붙어 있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에 보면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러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참 포도나무 대신에 예수님께 짝 붙어 있지 않으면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맞지요? 붙어 있어야지 열매를 맺지. 잘라진 가지, 병든 가지, 마른 가지 어떻게 열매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잘 붙어 있는데 건강하게 붙어 있어야 돼요. 이 건강하게 붙어 있다는 얘기가 뭐냐면은 오늘같이 우리 교회가 예배합니다. 예배 시간 잘 나오는 사람이에요. 잘 못 나오는 사람은 뭔가가 문제가 있어서 건강치 못한 거예요. 마른 가지든가 병든 가지든가 아니면 죽은 가지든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건강하게 잘 붙어 있어야 열매 맺지. 여러분 몸도 그렇잖아요. 어떤 한 곳이 아프면은 다 아픈 거예요. 머리가 아프면 온몸이 다 아픈 거예요. 그렇잖아요. 속이 안 좋으면 다 온몸이 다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되시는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가지처럼 건강한 가지가 잘 붙어 있으면은 열매는 어떻게 맺냐면은 저절로 맺습니다. 가지가 내가 좀 열매 좀 오래 좀 맺어봐야 되겠다고 팔 걷어붙일 필요도 없고 잘 붙어 있으면은 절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가지? 건강한 가지, 병든 가지, 죽은 가지, 마른 가지, 잘린 가지, 이거 열매 없습니다. 백날 천날 바라봐도 열매가 없습니다. 잘 붙어, 건강하게 잘 붙어 있어야 돼요. 따라보세요. 악착같이 잘 붙어 있자. 여러분만 한번 해봐요.
말은 악착같이인데 악착같이란 말을 그렇게 부드럽게 하면 안 되죠. 한번 다시 한번 해봐. 시작. 악착같이 악착같이 붙어 있어야 돼요. 악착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대충 붙어 있으면 안 되고 악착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돼요. 19절에 금방 읽었던 것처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진다 그랬습니다. 잘린다는 얘기죠. 찍힌다는 건 심판 후에 불에 던져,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돌아가셨던 고 한경직 목사님께서 후배 목사에게 항상 이런 말을 들려줬다는 거예요. 좋은 나무가 되세요. 그러면 좋은 열매는 자연히 맺혀질 것입니다. 한경직 목사님 말씀하시니까 뭐 별난가 보다 하겠지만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지금 읽었잖아. 그 말씀을 한경직 목사님이 하니까 한경직 목사님 하셨네. 한경직 목사님보다 예수님 하신 말씀이 더 파워풀하거든요. 사실 우리는 본성적으로 좋은 나무가 아니었습니다. 다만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좋은 나무신 예수님께 접을 해준 거야. 접하는 거 아시죠? 우리는 원래 좋은 나무가 아니었어요. 열매 없는 가을나무처럼 저주받은 나무였습니다. 그러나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탁 잘라가지고 좋은 나무 대신 예수님께 탁 접을 해준 거예요. 로마서 11장 17절에 보면 잘 들어보세요. 또한 가지가 얼마가 꺾였는데 돌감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좋은 나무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나무의 진액을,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접을 붙였으면 좋은 나무 되는 참감나무의 모든 진액을 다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조건이 뭐예요? 붙여져 있어야 돼요. 붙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예수님께 접붙임이 되었기에 우리는 좋은 나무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 많은 열매 맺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18절 말씀에 보면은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좋은 열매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은 추수 때까지, 열매를 맺으려면은 추수 때까지, 딸 때까지 참고 인내해야 돼요. 설이 갔는데 톡 따버리면 안 돼요. 잘 익은 다음에 그 날짜를 잘 맞춰가지고 탁 따야지 이게 상품이 되는 거지. 그냥 익었다 막 다 따버리면 안 돼요. 막 짝대기를 막 두들기고 이러면 안 되죠.
야고보서 5장 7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보고 길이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농부가 참는 거야. 이른 비도 필요하고 늦은 비도 필요하고 다 해서 결국은 그 열매가 충실한 열매가 맺혀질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말씀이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참고 인내해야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아니, 이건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인생사를 살다 보면은 참 참고 인내해야 될 때가, 참고 인내가 필요할 때가 참 많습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해보세요. 아이고, 그렇구나. 참아야 하느니라 참아야지요. 예. 여자의 일생만 참는 것이 아니라 참아야 되는데 이게 참지 못해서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예. 그러므로 길이 참으라 했으니까 참고 또 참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나무는 열매를 통하여서 좋고 나쁨을 알 수 있듯이 신앙생활은 말씀을 행함으로 인해서 정말 살아있는 믿음인지 죽은 믿음인지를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까 읽었던 21절에 나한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에 보면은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죽은 믿음은 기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지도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2024년도도 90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해 동안 나름대로 열심히 열심히 수고하며 애쓰며 살아왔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 여러분들은 과연 한 해 동안 열심히 수고하고 애쓴 것이, 땀 흘린 것이 얼마나 수고했는지, 그리고 그 땀과 수고함이 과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였는지, 아니면 자신의 일락을 위해서만 먹고 사는 일에만 수고하며 땀 흘린지 않았는지 한번 이 시점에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청지기입니다. 청지기는 언제든지 부르면 가야 될, 준비하고 있어야 될 영혼들입니다. 제가 이 말을 그렇게 말씀을 했잖아. 그런데도 준비하고 있지 않다가 어느 순간에 그냥 가는 거예요. 사고가 나고 질병이 나고 뭐 수술하다가 암하고 뭐 교통사고 나고 무슨 문제가 나서 뭐 전쟁이 나고 건물이 무너지고 뭐 강도가 와서 찔려 죽고 뭐 이러다가 홀연히 그냥 황망히 그냥 가는 거죠. 이럴 줄 몰랐다. 여러분 초상집에 가면은 막 두들기고 치고 가슴 치고 보셨잖아요.
어제는 그들이었지만 오늘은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것도 명심하셔야 됩니다. 죽음은 언제든지 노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시도 때도 없습니다. 부르면 가는 거야. 앉아있다가도 익 하면 가는 거야 그냥. 인생이 참 그것이 전부라면 인생처럼 허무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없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됐든 사는 날 동안 잘 먹고 잘 살라고 별짓을 다 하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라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땀을 흘리고 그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고 영혼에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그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은 진정한 참 복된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어떤 씨앗을 심었고 그 심겨진 씨앗을 어떻게 가꾸었으며 그로 말미암아서 그 열매가 지금 어느 정도로 소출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보면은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그랬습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이지요. 갈라디아서 6장 9절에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랬어요. 때가 되면 거둔다는 거예요. 조급할 때도 있죠. 마음이 막 정말 안 달라서 좀 내 마음대로 생각대로 좀 움직이고 싶은 그런 때가 있지요. 그러나 기다려야 돼요. 다 때가 있습니다. 천하 모든 범사가 다 때와 기한이 있다는 거예요. 그 때를 잘 분별하는 사람이 지혜자예요. 혹여나 이런저런 사정으로 인해서 좀 부진하고 열매를 맺지 못한 신앙생활 삶을 살았다면 지금 이 시간 회개함으로써 다시 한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 많은 열매, 많이 많이 주렁주렁 맺어서 하나님의 곳간에 들을 수 있는 열매가 많아지는 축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